응? 갑자기 이렇게 영상을 시작한다고?
네. 개같이 조립해야 되죠?
나 유세타이 노래 들어도 돼?
아, 안 돼요. 유튜브에 못 올려.
왜?
저작권 없는 노래 이렇게 검색해봐요. 많이 나올 거예요.
아, 그래. 저작권 없는. 막 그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? 따따따따따따따따.
그치, 그런 거.
아, 괜찮네.
약간 디제이 맥스 음악 같은 것도 나올걸 뭐. 이렇게?
아, 아.
이제 두 장 한 거야?
레전드.
<laughs> 한 사람당 오십 장씩 해야 돼? <laughs> 태건 들지 마!
내 카드로 사라. 아, 자기야, 나 알았어.
네. 뭘요?
봐봐. 이거를 먼저 이렇게 밀어. 보여?
음.
이렇게 밀고, 민 다음에 이제 이렇게 꽂아 넣으면 안 상해, 사진이.
당연한 얘기하고 있네요.
자기 그렇게 안 했잖아.
<laughs> 되게 당연한 얘기하고 있네.
자기 그렇게 안 했잖아.
무슨 소리세요? 하여튼 틈을 먼저 만들고 하란 얘기죠.
그치? 저기요, 일에, 일이 너무 느려요, 님.
무슨 소리예요? 저랑 똑같이 세 장 해놓고 <laughs> 본인 뭐 한 열 장 했던, 했다는 것처럼 무슨 그렇게 말씀을 하시네. 아이고, 생각보다
응?
안 주네. <laughs> 생각보다 안 줄어. 한 열 개는 한 것 같은데 지금 우리 둘이 합치면 스무 개 한 건데 지금 스무 개 한 티가 안 나네. 앨범 어떻게 나올까?
앨범도 궁금하다.
액자도 궁금하고.
응.
돈을 백구십만 원 썼나? 아니 이해가 안 되네. 액자가 백구십인데 꽃이 아직도 사백만 원이란 게 이해가 안 되네.
내 말이.
아 진짜. 아
꽃을 든 강도.
진짜 꽃을 든 광, 강도다. 강도단이다 진짜로.
로켓단도 이러진 않겠다.
아 몇 장 했는지?
응.
아 몇 장씩 했는지 보자고요?
응.
다 끝나면 당연히 당연히 더 많이 있지 않겠어요?
왜?
난 이거 정리한다고. 누가 더 정리 깨, 이쁘게 했나 경태기 하지.
싫어.
자기 다 팽개치고 있는 거 아니죠 지금?
아니거든.
<laughs> 아씨, 뭐가 아니야.
눌러놓고 있거든.
어 완전 팽개쳐놨네.
뭔 소리야.
나처럼 이렇게 이쁘게 딱딱 정리하면서 안 하고 있었네. 이렇게 하라니까 얼마나 깔끔해.
그래, 자기 잘났다.
나 잘났지.
스페셜 봉투입니다. 스페셜 봉투. 어차피 꺼내서 볼 건데.
아, 그러니까 이렇게 해 그냥.
<laughs> 내 의견은 항상 묵사발 되는데 왜 물어보는 거예요, 맨날?
나 안 물어봤어.
어?
자기가 나한테 물어봤지. 자기야, 이제 와서 그럼 또 바꾸겠다고?
맞아, 이게? 어? 어. 뭐 몇 장 안 했잖아. 열 장도 안 했잖아.
바꿔?
아니, 잘 생각해봐. 근데 자기야, 이렇게 돼 있... 자, 내가 다시.
그냥 진짜 안 예뻐서 그래.
스티커를 보통 이렇게 봉투를 받잖아.
응,
그럼 이렇게 스티커를 이렇게 뗄 때 여기를 볼 거 아니야.
응.
이렇게 딱 열었을 때 이렇게 앞이어야지.
그래, 바꿔, 바꿔.
가만 생각하면 그렇지 않아?
바꿔, 어, 바꿔.
자기가 생각해도?
바꿔, 바꿔.
그 도자기 카드에다 문의해봐 한번. <laughs> 봉투 다 썼어?
어, 봉투 없어? 어?
어. 뭐야? 백 장이 아니야? 여기도 없어.
한번 봐봐.
여기 다 이제 흰 봉투야.
우리가 백 장 주문한 게 아니야?
아니야, 백 장 주문했지. 왜 백 장 주문 안 했어요? 아이고. 자, 일단은 거의 다 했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어마어마합니다.
행운의 주인공들이네.
끝! 분류 끝. 다섯 장이 덜 왔네요. 아, 그래도 뭐 하여튼 해냈습니다. 끝! 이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